안녕하세요, 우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또 고등수학에서, 고등수학에서 쓸 수 있는 또 야매 이 탄을 또 준비해봤는데요. 이번에는 기하 부분에서 쓸 수 있는 공식 하나를 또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그 파포스의 중선 정리를 다 아시죠? 중선 정리. 뭐 이런 공식인데, 아, 비씨가 아니죠. 비엠이죠. 이런 공식인데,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스튜어트 정리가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이제 뭐 수학 올림피아드에서 기하 파트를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는 공식일 텐데, 이제 더 일반화를 하는 거죠. 여기 길이, 여기 길이가 M이에요. M 대 N으로 내분한 게 아니라 길이가 M, N입니다. 길이가 M, N, M 대 N으로 물론 내분한 것도 맞긴 한데 길이 자체가 지금 엠엔이에요. 비율로 지금 착각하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지금 바로 이제 공식을 쓰면은 엔에이비 제곱, 그러니까 마주보고 있는 거, 마주보고 있는 길이 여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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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로스, 서로 크로스 해서 외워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전체 길이 곱하기 에이피 제곱 엠엔, 뭐 이런 공식입니다. 내분점 벡터랑 뭐 좌표로도 이제 증명을 할 수가 있는데, 여기서 그 M의 길이가 뭐 이분의 일 비씨, N도 이제 이분의 일 비씨인 상황이 곧 지금 스튜어트 정리랑 똑같은 상황이죠. 그래서 그대로 이제 이 상황에다가 대입을 하시면은 음, 이런 상황이네요. 양변에다가 그 비씨를 다 나눠줍시다. 그리고 이를 곱해주면 지금 벌써 중선정리의 공식이 바로 나오는 거를 볼 수 있죠.
이런 식인데, 이때 이제 사분의 비씨 제곱을 그 B, P제곱으로 바꿀 수 있죠. 사분의 비씨 제곱을. 그리고 지금 P가 그냥 중점하고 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점 M으로 보겠습니다. 그러면 결국에는 이 상황이랑 똑같은 공식이 결국 나오게 되네요. 어찌됐든 또 어, 이런 공식을 또 만약에 검산하실 때 어, 빠르게 빠르게 이제 확인하셨으면 좋겠고, 이제 내분점 벡터로도 풀 수 있는 그런 기하 문제가 뭐 내신 같은 데서 나올 수 있는데, 이런 스튜어트 정리를 사용할 수 있는 각이 보이면은 바로바로 이제 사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쨌든 감사합니다. 우카였습니다.